참 예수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청국장 세계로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 이 청국장, 우리 지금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교포들이 많죠. 미국으로는 수출을 하는데 또 미국이 워낙 나라가 넓어요. 미국이 워낙 나라가 넓기 때문에 어, 우리가 엘에이 쪽, 음, 그 다음에 중부, 달라스 쪽, 그리고 뉴, 뉴저지, 뉴욕 쪽으로 청국장을 보내는데 그 외에도 울타리몰, 한남체인 어, 여러 군데 보내긴 하는데 거기까지 못 가는 분들도 있어요. 또 유럽에 계신 분들도 우리 청국장 드시고 싶어하고 특별히 캐나다, 호주 어, 이런 곳에서도 청국장을 드시고 싶은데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 이제 우체국, 평창 우체국으로 여러분들이 연락을 하시면은 평창 우체국에서 이엠에스라는 아, 택배 방법으로 여러분들 집에까지 보내드립니다. 세계 어디나. 물론 이 청국장 빈 파우더라 웬만하면 다 되는데 안 되는 지역이 있긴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고 어쨌거나 이제 전 세계로 어, 보내드릴 겁니다. 이제 우리가 생산 능력을 많이 따라잡았기 때문에 국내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아니고 요즘 주문하는 걸로 봐서는 이천 개였는데 삼천 개로 올라섰어요. 하루 주문량이. 그래도 어, 많은 댓글에 나는 해외에서 살고 있는데 이거 꼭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제 꿈이 이 청국장을 전 세계로 퍼뜨리는 거예요. 이 건강한 우리 고유의 대한민국 최, 한반도 최고의 세계적인 건강식품, 저는 청국장이 세계적인 건강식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김치, 일본의 낫또, 인도의 렌틸, 아, 그 다음에 스페인의 올리브, 그리스의 요거트, 이 세계 오 대 건강식품인데 이것보다도 더 좋은 건 전 청국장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물론 뭐 수많은 논문, 뭐 자료, 또 우리 다볼교우들이 보내주는 피드백 너무 좋죠. 일단은 평창우체국에서 보내드립니다. 검색하기, 어, 카톡. 저는 카톡을 안 해요. 카톡을 안 해갖고 모르는 게 너무너무 많은데 웬만하면 다 카톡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카톡 상단에 돋보기 아이콘이 있으면은 거기다 꾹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평창우체국을 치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래 채널을 찾으시면 됩니다. 평창 우체국 해외 배송 대행 서비스. 평창 우체국만 눌러도 채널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난 다음에 회색 말풍선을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채팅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주소로 어, 주문을 하시고, 청국장 가루는 요게 좀 가격에 있어서 조금 우리나라는 삼만 원에 저희들이 보내드립니다. 하지만은 해외는 배로도 가야 되고 비행기로 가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뭐 택배 배송 문제도 있고, 그래서 저는 해외는 무조건 하나에 오십 달러입니다. 오십 달러를 내시면은 집에까지 무조건 도착을 시켜드려요. 그래서 해외는 하나는 보낼 수가 없어요. 다섯 개. 나는 이번에 다섯 개 주문하겠다. 그럼 이백오십 달러 <clears throat> 내시면 됩니다. 열 개 오백 달러 내시면 돼요. 스무 개 천 달러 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주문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천 달러는 좀 부담스럽고 이백오십 달러 요거 한 세 달, 네 달 정도 먹거든요. 예, 그렇기만 해도 여러분들, 아, 사실은 저도 뭐 외국 너무너무 많이 돌아다니지만은 참 음식이 안 맞아요. 예, 외국에서 사는 분들이 가장 힘든 점이 바로 그 부분이죠. 그래서 이 청국장 가루를 드시면은 그런 음식이 맞지 않는 것에 대한 그 고통을 많이 해소해 줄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톡에서 주문하시면은 어, 어디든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정말로 우리나라는 도저히 그게 통관이 안 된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한국에 들어올 때 평창에 <laughs> 오셔서 어, 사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평창에 많이 구비를 해 둘 겁니다. 하여튼 재고가 만 개가 넘은 적이 없는데 이제 만 오천 개까지 넘었는데, 제가 요즘 청국장 이거 너무 많은 강의를 하니까 어, 청국장이 주문이 또 늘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청국장 얘기 많이 할 겁니다. 어, 청국장에는요, 유산균이 없어요. 유산균이 아니라 납두균이에요. 유산균은 위로 가면서 유산균은 어, 위, 위에서 아, 위액 때문에 녹습니다. 죽어요. 근데 납두균은 안 죽어요. 그래서 납두균은 유산균을, 어, 유기산을 생성하고 암모니아나 아민 등의 부패산물 생성을 줄여요. 그러니까 부패물을 줄여갖고 피로 회복과 변비 개선에 도움을 많이 주죠. 아, 그래서 어, 부패산물이 없기 때문에 간의 부담을 덜어주죠. 특별히 변비 개선에 대한 얘기를 제일 많이 합니다. 납두균이 생성하는 아, 이 유기산이 장을 운동을 시켜줘요. 장을 막 운동을 시켜줘갖고 어, 제가 얘기했죠. 변 크기를 여섯 배 크게 만들어줍니다. 아, 그래서 유산균보다도 뛰어난 항균 효과가 있고 변비를 없애줍니다.
특별히 이 납두균은 장내 부패균의 활동을 약화시킵니다. 콜레라도 약화시키고 장티푸스 병원균을 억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면역력을 강화시켜 주는 거죠. 이런 납두균 얘기는 다음 시간에 또 제가 많이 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댓글들이 뭐 십 년 동안 댓글이 이만큼 모아졌는데 요즘 최근 댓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부영 신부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 건강을 위해 수고 너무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의 국민 건강 책임지고 있죠. 저도 변비 해결했습니다. 열심히 먹고 이웃에게도 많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손미희, 우리 미희는 뭐 또 쌈순인데 <laughs> 우리 탄핵 데모 열심히 나갔는데 어, 신부님 어제 명동성당에서 신부님 뵙고 행복했습니다. 건강, 의미, 재미 옳으신 말씀입니다. 저 역시 청국장 마니아입니다. 영업사원이기도 하지요. 사 년째 먹고 있습니다. 건강하니 사는 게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게 참 중요해요. 죽을 때까지 먹을 겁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조영옥, 요분들은 좀 특별한 분들이에요. 저도 벌써 복용한 지 몇 년 되었고 남편도 저를 따라 같이 먹고 있어요. 효과를 보고 좋아서 지인들한테 생일 선물이나 또 특별한 날에 선물을 해주었는데 너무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잘 복용해 주시니 저도 기분 좋아요. 변비로 고생하는 언니, 당뇨 환자인 언니도 얼마나 좋아하는지 선물한 보람이 있어 좋아요. 사실 이게 삼만 원짜리인데 이러한 것들이 나의 그 귀한 마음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을 보면 귀하게 여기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귀한 사람한테 정말 귀한 마음. 처음에는 청국장 가루 이러다가 먹어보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랑의 마음을 전해줄 수 있는 좋은 선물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주희, 생태마을에서 청국장 주문해서 남편하고 먹는데 속이 편하고 너무 좋습니다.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 진작에 먹을 걸 후회가 됩니다. 냄새가 나는지 알았는데 냄새도 안 나고 콩가루 갖고 먹기도 좋습니다. 미숫가루 같아요. 청국장 가루에 쑥가루 한 스푼 넣고 하루에 두 컵씩 먹어요. 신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감사, 물건 팔고 감사하다는 말을 이렇게 많이 듣는 사람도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가 최고일 겁니다. 박미하, 저도 눈 밑 다크서클 없어졌어요. 청국장 가루 열심히 먹고 있어요. 황 신부님 감사드립니다.
장미양 신부님, 청국장 가루 먹은 지 세 달째인데 머리카락이 나고 있어요. 정말 눈물 납니다. 지인 세 명과 공유하고 전부 신비의 체험을 경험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박민서, 우리 민서 이분도 많이 글 올리시는 분이죠. 여기까지만 오늘 읽을 거예요. 뭐 이 너무너무 많은데 하나하나 음, 이 체험, 간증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건강한 먹거리를 위해 애쓰시니 감사합니다. 김치 주문 다 했는데 열무 김치가 품절이어서 못했어요. 품절이 아닙니다. 곧 그러니까 삼 일 사이에 품절이 된 거예요. 일 차, 이 차, 삼 차, 이십 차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주문하시면 됩니다. 청국장 가루 몇 년째 열심히 먹고 있어요. 위 내시경 두 번이나 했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육십 넘은 나이에 위장이 이렇게 애기 위장처럼 깨끗한 위는 처음 본대요. 제가 봐도 너무 깨끗하고 투명하고 아주 이뻤어요. 그리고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도 없어지고 아주 건강해진 걸 느끼고 느낍니다. 살도 찌지 않는 것 같고 소화도 잘 되고 생태맘 청국장 보약 중에 최고의 보약입니다. 역시 생태맘 청국장, 정직한 신부님 청국장은 보약 한 그릇, 종합 영양제 최고, 생태맘 청국장 사랑해요. 신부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건강을 회복하고 어, 아주 뭐 소박하게 건강을 얻는 이런 글들을 볼 때, 아, 내가 정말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도 우리 지금 직원이 팔십팔 명인데 이백 명까지 채용하고 싶어요. 이백 명까지 채용해서 어, 젊은 아이들한테 일자리도 주고 이 아이들도 행복하고 또 이 우리 청국장 가루를 먹는 어, 우리 다볼교우들도 건강하고 농민들도 행복하고 또 우리가 육만 원 이상 주문하면 우리 농산물을, 유기농 농산물을 선물로 넣어주죠. 그럼 여러분들도 농산물 많이 사갖고 썩어트리는 것보다도 선물로 오는 거 그렇게 드시면은 여러분들 너무너무 행복하잖아요. 그러면 또 농민들도 기분 좋게 농사 짓고, 그래서 요즘 평창 농민들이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루에 택배 물량이 한 칠백 개에서 팔백 개 정도 되다가 지금 천 개에서 천오백 개로 늘어났어요. 그 얘기는 우리 농산물을 더 많이 우리가 구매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요즘 하루에 보통 이백만 원어치 구매를 해주고 있거든요. 평창 농민들. 이건 농민들한테는 어마어마한 선물이에요. 이러한 선물, 아름다운 세상을 갖고 나가는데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우리 함께 좋은 것이 바로 청국장입니다. 이제 청국장 세계로 내보냅니다. 아, 이 강의 들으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들 어, 평창 우체국으로 연락하시면은 우리가 정말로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보내드릴 거고, 이거 먹는 방법은 저 뒤에 또 어, 따라 나갈 겁니다. 그래서 먹는 방법도 계속 제가 이제 한 이제 미국 갔다 올 동안은 좀 못하겠지만은 갔다 와서도 계속 여러분들한테 청국장 효능은요 끝이 없어요. 근데 하나하나 왜 효능이 있는지 하나하나 제가 찝어가면서, 또 그냥 우리는 효능의 민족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고 저는 논문, 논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요즘 청국장에 관련된 논문들이. 아, 그래서 이계호 교수님 그분 글도 내가 많이 읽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전문가들의 그러한 연구를 집약해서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